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도 날씨가 굉장히 춥고 바람이 세요. 어, 오늘 뭐 외부에 회의 그 가야 될 일이 있어서 어, 지하철을 타고 가다 보니까 어, 남자들과 나이 먹은 사람들은 전부 다 양말을 두둑하게 신고 다녀요. 근데 젊은 사람들은 전부 다 발목을 다 내놓고 지하철 타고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내가 했잖아, 병 든다고. 사람은 발이 따뜻해야 돼. 동양학의 건강의 기본 원칙, 두한족열이야. 발이 따뜻해야 돼. 근데 발을 내놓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다 나는 병 좀 들게 해주시오라고 하는 거와 똑같아요. 에? 모든 이런 혈액순환 장애, 만병의 근원이라 했잖아. 서양의학적으로 만병의 원인은 혈액순환 장애야. 동양의학적으로는 기혈의 순환 장애고 막혔다라고. 오늘 그 이야기를 수없이 했는데 또 하도록 정리를 하겠습니다. 혈관을 건강하게 하는 운동 달라야 됩니다. 동맥혈관과 정맥혈관이 하는 일이 다릅니다. 피를 나르는 건 똑같아요. 근데 임무가 다릅니다. 아시겠어요? 동맥혈관은 산소와 영양분을 운반하는 거야. 그래서 동맥혈관을 튼튼하게 하려면 유산소 운동, 걷기, 수영, 또 뭐야? 조깅, 자전거 타기, 등산 이런 걸 하라 이 말이야. 그 다음에 정맥혈관은 노폐물들을 수집해서 심장과 폐로 보내는 거 아니야. 수집하는 거야. 이건 노폐물, 나쁜 피를 수집하는 거야. 이거는 종아리, 종아리를 튼튼하게 해야 돼. 그건 발뒤꿈치를 이게 뭐야? 이 계단 모서리에 서서 발뒤꿈치를 오르락 내리락 하는 이런 운동을 하는 게 좋다 이 말이야. 피를 나르는 일은 똑같아요. 그런데 좋은 피를 나르느냐 나쁜 피를 수거하느냐, 기능이 다르기 때문에 관리법도 달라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동맥혈관의 문제는 동맥경화, 정맥혈관의 문제는 정맥혈전증. 이게 병, 통합된 병명들이에요. 그리고 어, 이 얘기가 우리나라에도 있어요. 동의보감에도 무슨 얘기 나오냐면 사람이 건강하게 살려면 혈관이 튼튼해야 된다. 건강의 척도는 혈관의 기능에 따라 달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동의보감에 보면 풍자백병지장이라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것은 사람은 혈관과 함께 늙어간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젊은 아새끼들과 나이 드신 이 분들과의 차이가 뭐예요? 혈관이 수축과 이완 탄탄하냐 이게야. 젊은 아새끼들은 혈관 수축과 이완이 잘 되는 거야. 나이 먹은 사람들은 이렇게 되는 거야.
그게 젊음과 나이듦의 차이예요. 물론 혈액, 맑은 혈액을 갖고 있느냐 맑지 않은 탁한 혈액을 갖고 있느냐 차이도 있어요. 그래서 혈관, 혈액순환에 관련된 것은 맑은 피가 하나의 조건이고 또 하나는 혈액, 이, 이 혈관의 수축과 이완이 문제라는 거예요. 그 두 가지가 탄탄하면 나이 먹었어도 젊은 아새끼들 못지않게 늙지 않는다 이 말이야. 아시겠어요? 그러면 혈관이 튼튼한 상태를 어떻게 볼 수 있어? 또 이렇게 질문할 수 있어요. 주름이 없다는 거예요. 주름이 없으면 혈관이 일단 좋아. 아시겠어요? 아까도 했지만 젊은 아새끼들 주름이 없잖아. 나이 먹으면 다 주름이 많잖아. 주름이 많은 사람은 혈관이 별로 안 좋다는 거야. 그래서 동맥경화, 우리가 일반적으로 동맥경화, 그건 심장에서 피를 밀어줘야 되잖아. 근데 심장도 혈액을 공급받아야 되기 때문에 요 혈액 공급받는 요 혈관이 튼튼해야 돼요. 심장이 혈액을 공급받는 것은 관상동맥이야. 관상동맥이 튼튼해야 돼. 근데 사람들이 뭐 관상동맥 협착증, 무엇이 뭔지 모르지만 관상동맥이 쪼그라들었다 이 말이야. 그럼 수축과 이게 안 되는 거야. 굳어있다는 거지. 동맥경화라는 건 뭐야? 굳었다는 거 아니야. 동맥혈관 내에 기름기가 붙어서 굳은 상태가 동맥경화야. 이런 것들이 고혈압, 고지혈, 당뇨병 이런 것들이 만성질환들이 동맥경화를 발생시키는 원인이야. 또 하나 흡연. 그걸 좀 줄이면 안 되나? 동맥경화 걸리면 어떻게 돼? 이 동맥경화 원인이 돼서 뇌졸, 중풍, 심근경색, 당뇨발, 하지동맥 폐쇄증. 이 심근경색은 돌연사 어느 날 갑자기 죽어버리. 또 이 동맥경화는 뇌동맥류를 포함해서 동맥류를 유발해. 이게 뇌출혈 터져버리는 거야. 에? 하지동맥류와 복부 대동맥류 파열되면 역시 죽어버리잖아. 근데 동맥경화를 우습게 생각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걷기 운동을 하라, 이가 수영을 하라, 자전거를 타라, 유산소 운동 하라는 이유가 그거야. 동맥 혈관을 좀 튼튼하게 하려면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그런 운동, 그게 유산소 운동이야. 왜 그게 안 돼? 유산소 운동, 유산소 운동, 그게 뭐냐고 또, 또 들이대는 사람이 또 있어요. 운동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 산소를 이용해서 체내 저장된 지방을 분해하는 거야. 체내 저장된, 예? 이 지방을 분해하면 어떤 효과가 나냐? 혈관 내 콜레스테롤과 중성 지방을 제거해. 그리고 동맥 혈관 벽의 내피세포에서 일산화질소가 생성하는 걸 촉진해. 일산화질소가 생성되는 걸 촉진한다. 요게 또 무슨 뜻이냐 이 말이야. 에? 질문도 많아.
동맥혈관을 확장해서 혈액순환을 원활히, 즉 동맥혈관이 왔다리 갔다리가 잘 된다 이 말이야. 그렇게 해서 염증을 억제하고 혈전 생성도 예방된다 이게. 그럼 혈액순환이 잘 되는 거 아니야. 피도 잘 보내고 수축과 이완도 잘 된다는 뜻이야. 그걸 누가 하느냐? 일산화질소가 한다 이 말이야. 근데 그걸 잘 생기게 한다. 그게 어떤 거가? 유산소 운동이 맨발로 걸어라. 그 다음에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운동을 하라 이 말이야. 그러면 동맥경화로부터 발생될 수 있는 중풍, 심근경색, 당뇨발, 하지동맥 폐쇄증 이렇게 예방되고 치유될 수 있다 이 말이야. 그리고 견과류 같은 걸 먹어서 콜레스테롤 좀 줄이자 이게야. 그 다음에 탄수화물 너무 많이 먹지 말자 이 말이야. 넘치는 거, 소비되고 남는 잉여는 전부 다 중성지방으로 저장한다고 그랬잖아. 떡, 국수 뭐 이런 것들 간식 먹지 말라 이 말이야. 그리고 술 많이 먹지 말라 이 말이야. 중성지방 수치 올라가니까 술 좀 줄이라 이 말이야. 그리고 너무 많이 먹지 말라. 과식. 체내 혈류량을 늘려서 심장과 동맥혈관에 무리를 준다 이 말이야. 좀 소식하라 이 말이야. 소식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거, 그게 생식이야. 정맥. 정맥혈관은 우리 몸속에 이산화탄소, 젖산 등 이런 체내 조직의 대사물, 대사물들을, 에? 대사산물이지. 이건 세포들이 먹고 버린 찌꺼기들, 이런 것들을 수거해서 심장과 폐로 전달하는 거야. 동맥은 산소와 영양분을 운반하는 거고, 이 나쁜 건 정맥은 찌꺼기 걷어내는 거고, 이 얘기가 다르잖아. 혈관은 똑같아. 근데 기능이 달라, 하는 일이. 그럼 운동을 달리, 달리해야지. 동, 이 정맥 혈관 내에는 이 판막이 있어요. 혈관 내에. 이 판막이 수축과 이완이 제대로 안 되고 꾹 짜지 못하면 이게 하지 정맥류야. 그리고 이게 꾹 짜서 다 올려야 되는데 이게 혈전은 남는 거야. 찌꺼기가 남으면. 정맥 혈전증 가운데 에, 우리가 그 비행기 오래 타면 이렇게 다리가 붓는 거, 요건 별 문제 되지 않아요. 심부정, 심부정맥 혈전증, 그건 별 문제 되지 않아요. 그런데 폐색전증이 무서운 거예요. 다리 속에 정맥 혈전을 타고 돌아다니다가 폐동맥을 막아서 가슴 통증과 호흡곤란을 일으켜서 그냥 갑자기 죽어버리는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데 정맥 혈전증도 무서운 거야. 그래서 하지 정맥류도 우습게 생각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정맥을, 정맥 혈관을 튼튼하게 하려면 어떻게 하냐 이 말이야. 종아리 근육의 수축과 이완이 잘 돼야 돼. 왜? 미는 피는 여기 동맥을 통해서 심장에서 쭉쭉 밀을 땐 쭉쭉 빠져나가. 그런데 이 저 다리에서 올라오는 피는 우리가 서 있으면 어떻게 돼? 하중을 받아야 되고 이 중력을 받기 때문에 밑에서 종아리가 이 근육과 수축 이완을 통해서 꾹꾹 짜야 위로 올라오지. 근데 종아리 근육이 힘이 없으면 꾹 짜도 피가 올라오질 못한다 이 말이야. 왜? 동맥은 심장에서 백이십의 힘으로 밀어. 근데 정맥은 팔십의 힘으로밖에 못 밀어. 그러니까 피가 꾹 짜질 못한다 이 말이야. 그래서 중력, 이 중력이 받아 이 내려오는 그 중력을 그걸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갖고 이렇게 쭉 밀어야 돼. 그러려면 종아리 근육이 탄탄해야 돼. 그래야 쭉 짜야 피가 올라가지, 정맥이. 그 저 나쁜 피들이. 그래서 정맥에서는 종아리 근육이 펌프를 대신하기 때문에 심장 근육이 동맥을 통해서는 쭉 심장을 통해 밀어내지만 이건 정맥 이, 이 정맥 통해서 나쁜 피를 끌어올리는 거. 이거는 종아리 근육이 한다 이 말이야. 종아리 근육 수축과 이완을 통해서 이걸 끌어올려. 그러니까 열심히 노력해야지. 종아리가 제대로 안 되는 사람. 그래서 정맥 혈관 내에 정맥 혈전이 많이 쌓인 사람들 종아리가 아파 저녁에. 그리고 무릎을 꿇어보면 이 종아리가 아픈 사람들은 정맥 혈관 내에 혈전이 많이 쌓였다는 뜻이야. 그런 사람들은 종아리를 내놓고 자, 잘 때. 발을 내놓고 자고, 그리고 무릎을 이렇게 세우고 자고, 높은 곳에 올려놓고 자고. 그 사람들 정말 혈전이 많이 쌓인 사람이야. 종아리 운동을 해야 돼. 그 사람들은 무릎 꿇고 왔다리 갔다리 운동을 필수적으로 해야 돼. 그리고 가만히 앉아있는 직업이라면 발가락을 꼼지락꼼지락 해야 되고 또 발목도 돌려주고 뭔가 운동을 해야 돼. 그리고 걷기가 종아리 근육 수축과 이완을 하는데 가장 좋은 운동이 동맥 혈관을 튼튼하게 하던 정맥 혈관을 튼튼하게 하던 걷는 거잖아 지금. 두 개 공통적인 게. 그래서 정맥 혈관을 튼튼하게 할 때는 계단 모서리에 서서 이 발뒤꿈치를 오르락내리락 케겔 운동이라지. 오르락내리락 하라 이 말이야. 맨발로 걷는 게 최고야. 모래밭을 걸으면 걷기가 힘들잖아. 그 종아리 근육이 단단해져요. 정맥 혈관을 튼튼하게 할 때도 물론 이런 그 뭐야 영양소들 섭취해야 돼. 비타민 C는 정맥 혈관벽에 탄력성을 주는 이런 효과가 있어요. 그 다음에 비타민 B, 비타민 E, 그럼 정맥 내에 혈전 생성을 막고, 그럼 이런 것들 음식이 어떤 거냐? 브로콜리, 토마토, 양배추, 시금치, 호박, 바나나, 귀리, 현미, 당근 이런 것들이야. 이렇게 전부 다 먹을 거리들이야. 정맥 혈관을 튼튼하게 하는 거야. 그러면 이런 것들을 어떻게 많이 먹어? 수분을 빼서 가루로 빵, 그게 생식이야. 동양의학적 소개를 정리하면 혈관은 심장과 연관이 돼 있어요. 혈액과 이 혈액을 운영하는 이 혈관, 이 운영은 심장과 연관이 돼 있어요. 그래서 어, 이 음식의 맛으로 보면 쓴맛을 자주 보강을 해서 심장을 튼튼하게 하는 게 첫 번째 조건이. 그것은 커피, 녹차가 아니라 일부 효과는 있겠지만 카페인 때문에 수숫가루가 최고예요. 그래서 심장 기능이 약한 원인이 뭐냐 이게야. 그건 혈액의 점조도가 높다 이 말이야. 끈적끈적하다 이 말이야. 수분이 부족해. 그 다음에 혈관의 수축 이완이 잘 안 되는 것은 열 에너지가 몸이 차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축 이완이 안 되는 거야. 이걸 해결해야 돼. 혈액의 점조도를 낮춰라. 물을 잘 먹으라 이 말이야. 수분을 보충해야 돼. 수분을 머금, 머금을 수 있도록 노력하라 해요. 다 뽑지 말고. 그러면 그게 소금이야. 이십 퍼센트 머금는 효과를 갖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 다음에 혈액에, 혈관의 수축 이완하라. 스트레스를 줄여라. 발을 따뜻하게 하라. 무릎 꿇고 궁뎅짝을 왔다리 갔다리야. 이게 정맥 혈관이 튼튼해지는 거야. 맨발로 걸어라. 동맥, 정맥 혈관을 동시에 튼튼하게 하는 거야. 그리고 고른 영양을 공급하라. 풍부한 섬유질을 공급하라. 그게 뭐야? 그게 생식이잖아. 이러한 심혈관 질환, 심혈관계 기능을 튼튼하게 보강할 수 있도록 배합비를 달리, 이게 오행생식이야. 이것만큼 좋은 게 없어요. 그래서 얘기해 주는 거야. 내가 오행생식 사장 아니야. 내가 먹어보니까 좋아. 그래서 내가 소개하는 거야. 심장 기능을 튼튼하게 보강할 수 있도록 배합비를 달리하는 거야. 그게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는 생식을 통해서 건강을 증진하고 질병을 예방하고, 무슨 질병을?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고 동맥혈관 질환, 정맥혈관 질환을 예방하고, 그럼 혈액순환이 잘 되는 거야. 그럼 건강한 거 아니야. 먹는 거 그렇게 먹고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먹고, 그 다음에 걸어라 이게야. 맨발로 걸어라. 모래밭을 걸어라. 빨래판을 밟아라. 하는 이유가 그거야. 종아리 근육을 탄탄하게 하면 심장에서 미는 힘, 또 밑에서 중력을 이겨내서 위로 피를 보내고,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정리되라 이 말이야. 그래서 걸어라 이게야. 생식 먹고 걸으면 혈액도 맑아지고, 맑아지는 혈액은 이 생식이 하고, 혈관이 튼튼한 것은 운동을 하고, 그래서 건강하게 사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건강하게 살아갑시다. 아이고, 화이팅!